과자를 좀 먹어야 되겠다. 칼을 하는 것 같은데 칼을 만났습니다. 아, 요게 또. 안녕하세요. 어떤 위기에서도 탈출할 수 있는 회피의 신이 되기 위해서 기리가 돌아왔습니다. 한번 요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먹구름이 등장했습니다. 요 우산을 한번 활용해 봐야죠. 자, 우산 하나 주워서 주인공한테 딱 씌워주게 되면은, 그렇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우산으로 팔에 약간 맞을 것 같은데, 그렇지, 성공적으로 엄청나게 큰 먹구름을 피해서 일단은 가볍게 비회피 성공. 좋았어. 자, 용변을 보고 났는데 화장지가 없네. 아, 너무 급하게 넣어버렸더니, 아, 휴지가 없는 줄도 몰랐네. 어떡하지? 리코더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자, 책가방에 휴지가 있을라나? 아이템 설마, 아, 백 점짜리 요거는 엄마한테 자랑해야 되는데 리코더로 닦을 수가 있는 건가? 자, 리코더를 활용을 해서 피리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백 점, 오, 그렇지. 유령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죠? 실패 뭐야? 아, 이거 엄마한테 자랑해야 되는데 백 점짜리 휴지로 닦아야 되나? 아, 이건 정말 아닌데. 아, 안되겠다. 시험이야 뭐 다시 백 점 맞으면 되니까 어쩔 수 없어. 아, 누가 지우개 껴놨네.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지? 자, 요거부터 한번, 자, 소화전부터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뭐야? 아, 뭐야. 할머니 선생님이 등장하면서. 기리 같은 경우도 초등학생 때 한번 당했던 것 같은데 저거에 맞을 순 없지. 그렇지. 사탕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엄마가 게임을 숨겼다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게임인 것 같고요. 자, 사탕을 활용을 해서 사탕으로 범인을 유인시켜보자. 아, 이거를 유인시키는 거였구나. 오, 사탕을 문 앞에 놔뒀더니, 그렇지, 멍청한 녀석. 이욕에 바로 기르니까. 요번 스테이지에는 뭔가 켄타우로스 같은 할아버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꽃을 일단 하나 주웠고요. 뭐야, 주우니까 할아버지가 다가오네. 어떻게 된 거죠? 자, 딸기 같은 것도 주셨습니다. 자, 딸기를 줬더니 딸기를 물어버렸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숲을 건드리니까 뭔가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다가오는데 이 할아버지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부담스럽잖아, 할아버지. 뭐지 이거? 아, 뭐야, 납치를 당해버렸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딱 해보고. 오, 드디어 만들어졌어. 요거를 할아버지한테 한번 줘보겠습니다. 할아버지, 그렇지. 여기다 요까지 씌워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았어. 요것도 씌워드릴게. 그렇지. 뒤에 뭔가 움직이고 있죠? 요거 뭐죠? 그렇지. 뭐야? 뭐야, 이거 얘네들도 짝이 있는 거야? 극혐이네. 이게 뭐야. 이해할 수 없는 스토리지만 역시나 이것도 병맛 게임인 것 같습니다. 좋았어. 복불복 회피라고 해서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죠? 여기에 뭔가 겨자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뭘 먹으면 될까? 이거 랜덤인 것 같으니까 아이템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좋은데? 좋았어. 아이템으로 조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조사를 하는 것 같은데. 오, 요렇게 되니까 이제 소스가 딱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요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하나씩 들어서 먹게 되면은 안 걸렸죠. 가라치 요게 바로 기르니까 좋았어. 번지 점프로 들어왔습니다. 자, 번지 점프 줄을 매야 되는데, 자, 줄 맸죠? 이거 그냥 뛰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냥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그냥 뛰어보면은 그렇지. 뭐야. 와, 이거 사람 죽이네. 자, 옆에 보면 오, 좋았어. 자, 뱀도 하나 등장을 했고요. 거기다가 바나나도 하나 등장했습니다. 거기다가 새까지 나왔고, 오, 바나나를 놔뒀더니 좋았어. 덩쿨들을 획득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오, 좋았어. 덩쿨 세 개를 주었더니 튼튼한 밧줄이 준비가 됐습니다. 하지만 번지점프에 쓰기에는 너무 불안정할 것 같고요. 오, 줄을 바꾸고 뛰어내렸더니 튼튼하게 좋았어. 이번에는 피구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왠지 일진 같아 보이는 세 명한테 공을 던져줘야 되는 그런 것 같고요. 공을 조준을 해서 딱 던졌더니 잡아버렸습니다. 아, 와. 자, 옆에 있던 쓰레기통을 하나 주워들었습니다. 요 쓰레기통을 활용을 해버리는 것 같고요. 그렇지, 이게 뭐죠? 헉, 뭐야? 소환, 소환진을 만들어 버렸더니 피구왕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지. 와, 이거 병맛이랑 똑같네. 기리의 생일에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자, 뭔가 몰카를 하는 것 같은데, 와, 이 뭐야. 저거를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자, 케이크를 하나 들었고요. 그리고 아, 요게 옆에도 다른 자리가 있구나. 오, 보면은 그러면 동생한테 케이크를 딱 줘버렸더니 동생아 이거나 먹어. 자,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포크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 동생한테 포크도 줘야 되는구나. 자, 포크해서 먹어 동생아. 그렇지, 동생이 포크를 먹어버려서. 그렇지, 거기다 게임기까지 등장을 해버렸고요. 자, 그렇다면은 요 게임기를 활용을 해서 친구에게 선물을 받았다. 회피를 하면 되죠. 그렇지, 이렇게 회피를 딱 눌러버렸더니 그렇지. 뭐야 이게. 꽃을 따서 집에 가져가야 되는데 앞에 벌집이 등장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자, 저 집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돌을 하나 줍고, 돌을 던지면 큰일이 나버릴 것 같고요. 할머니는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할머니한테 돌을 던질까? 어, 뭐야? 와, 구름을 들어버렸습니다. 구름을 활용을 해서 과연 벌을 피해갈 수 있을지. 자, 연기를 발생시켰더니, 오, 뭐야 이게. 오, 천사를 눌렀더니 마법을 사용을 해서 좋았어. 이렇게 되면 절대로 맞을 일 없죠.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걸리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좋았어. 엄청나게 붙었는데 괜찮을라나? 이러면 할머니한테, 할머니 어떡하지? 할머니, 할머니 어떡해? 오, 할머니가 약을 뿌려줬더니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좋았어. 과자를 좀 먹어야 되겠다. 아이, 뭐야. 과자를 좀 잘 뜯어봐야 될 텐데. 어, 뭐야. 어, 동생이 숨어 있습니다. 어, 무서워서 숨었구나. 자, 여기 보면은, 어, 뭐 딸기 같은 게 또 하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자, 꽃을 또 좀 꺾고 재료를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또 만들었죠? 또 씌워줘야 되겠다. 이게 뭐지? 자, 요거 씌워주고 요거 한 번 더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왔어. 그렇지. 한 번 더 보내버리고, 상당히 좀 극혐이기는 한데 이렇게 하면 이제 동생이 나오겠죠? 동생아 갔어. 그렇지. 자, 동생한테 가위가 있었네. 그렇지. 이렇게 하고 자르면은 안 터지죠.
그렇지, 맛있게 동생과 과자를 먹으면서 좋았어. 자, 드리블을 하고 가다가 차를 만났습니다. 멍청아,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치지. 자, 요번엔 순발력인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시계를 눌렀더니 시간이 멈춰버렸습니다. 공을 하나 들어버렸고요. 시간을 다시 원래로 돌려서 건너가야지, 바보야. 뭐야 얘. 어, 멈췄다. 그렇지. 어, 뭐야 이게. 바네사도 아니고 뭐야. 자, 요번에는 수박 깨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수박 깨기가 아니라 왠지 뚝배기 깨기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냥 가만히 놔두면은 뚝배기가 깨져버리면서 다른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수박을 들어서 머리 위에 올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자, 머리 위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래도 멍이 들었네. 자, 일단은 꽃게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꽃게만 딱 물려놨더니, 오, 반대로 넘어가면서 수박이 깨져버리네. <laughs> 뭐야 이게. 결국에는 맛있게 냠냠. 엄마가 뭔가 맛있는 튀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핸드폰 같은 거를 엄마 몰래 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요거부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요거 하나 먹어도 될 것 같죠? 뭐야, 우리 먹으라고 만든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자, 안되겠다. 몰래 먹어야 되니까 휴대폰 같은 거를 하나 들어서 동생한테 줄까? 동생한테 휴대폰을 줬더니, 자, 전화를 딱 걸어서 전화 울렸어. 지금이야. 그렇지. 요게 바로 기르니까 바로 다 먹어버려야 되겠다. 아, 기름이 너무 많이 튀네. 자, 엄마가 입고 있던 앞치마를 입고 가야 되겠다. 딱 착용을 하고 지금이야. 기름 튀어도 돼. 다 내 거야 이거. 고구마 튀김 같은데. 좋았어. 그렇지. 다 먹어야 되겠다. 할로윈데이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헉, 뭐야, 다리가 몇 개야. 이상한 외계 생물체가 들어와서 뭔가를 달라고 하는 것 같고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앞에도 귀신이 하나가 있는데 동생이, 동생이 뭔가를 먹고 있습니다. 저거를 줘야 될 텐데, 자, 유령이 찾아와서 뭔가를 달라고 하는 것 같고요. 뭐야 이거, 유령이 알아서 막 지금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좋았어. 이거 뭔가 하나 들고 저걸 빨리 만들어줘야 될 텐데. 오, 우유에다가 버터 좋았어. 설탕도 있죠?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요것도 넣고 요것도 넣고 요것도 넣고 요것도 넣고 요것도 넣고. 오, 방금 들고 온 거에서 알도 하나 회수를 해서 계란도 깨고. 그렇지. 자, 계란도 깼더니 반죽이 완성이 되면서, 그렇지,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자, 이걸 불에 구워야 되나? 오, 불에 구워냈더니 그렇지, 다 익었죠? 좋았어. 이제 좀 되네. 자, 여기다 이거 뿌려봅시다. 그렇지, 드디어 됐네. 드디어 완성본 확보. 자, 이거는 뭐 근데 색깔이 좀 이상한데? 약간 탄 거 같은데 일단 줘보겠습니다. 어, 됐다. 아, 뭐야, 사라졌어. 헉, 뭐야.
그렇지. 여기에 있는 요거는 맵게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쓰지 않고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이제 색깔이 좀 괜찮네. 아, 요게 함정이 하나 있었네. 좋았어. 드디어 똑같은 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나 먹어. 그렇지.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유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물을 습득을 해야 되는 우리 기리아나 존스가 되어버렸고요. 자, 스핑크스를 열었더니 뭐야, 나서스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지. 다리를 만들어줬네. 귀엽다 귀여워. 저거 열지 말고 바로 건너가야 되겠다. 그렇지. 우리 귀여운 강아지 녀석. 자, 첫 번째 위기 회피하면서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고요. 열었더니 진짜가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뒤쪽 거를 한번 열어봐요. 오, 숨는 게, 잠깐만, 이거 왠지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열고 숨고. 자, 열고 숨었더니, 아, 이거 뭐야? 설마 저번에 올렸던 그 게임이랑 이 게임이 연관이 돼 있는 건가? 자, 문구사에 뽑기 기계가 두 개가 나와 있고요. 하나는 고장이 나 있고 하나는 제대로 돼 있는 건데, 자, 우선은 사백 원이나 나왔습니다. 자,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기 첫 번째 거. 좋았어. 아, 추억이네. 뭐야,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뽑기는 또 나왔습니다. 거미, 돈마도 아니고 뭐야 이게. 세 번째 거 뼈다구라니. 자, 마지막. 이거 사기치는 것 같은데. 자, 골드맨을 요번에 획득할 수 있을지. 어, 뭐 나왔다. 아, 돈을 전부 다 써버렸습니다. 자, 고장난 거 이거 하나 들어보고, 금 가서 이거 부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자, 고장난 거 여기다 달 수 있나? 그렇지. 사기쳐야 되겠다. 바보 아저씨가 과연 눈치를 챌 수 있을지. 자, 뽑아보면은 그렇지. 요게 바로 그러니까. 잠깐만, 걸렸다. 신문 보고 있을 때 그렇지. 조금씩 흔들면 되겠다. 그만 봐 아저씨. 그렇지, 지금이야. 좋았어. 자, 계속 흔들리고 있어. 또 또 또 또. 그렇지. 지금이야. 이제 시작해보자. 자, 충분히 기계를 흔들었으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렇지. 나왔다. 이거다. 그렇지. 요게 바로 그러니까. 좋았어. 귀신을 회피해야 되는 새로운 스테이지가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얘가 귀신인가? 얘 뭐야? 자, 일단은 뭐야? 이거를 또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요거를 활용해 봐야 되겠다. 그렇지. 자, 거미 일단 하나 주었고요. 얘한테 거미 줘볼까? 자, 거미를 활용을 해서 뭐야 얘? 얘가 귀신 역할하고 있었네. 그렇지. 바로 머리통을 하나 획득을 했습니다. 이거 쓸 수 있나? 오, 얘가 역으로 귀신이 되어버렸고요. 그냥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저씨한테 안 걸리고 갈 수 있나? 좋았어. 안 걸렸죠? 가서 얘한테도 역으로 놀라겠지? 역으로? 그렇지, 그렇지. 역에 바로 그러니까. 이런 거에 당할 길이가 아니지. 사 분 안에. 좋았어. 어? 뭐야 얘?
이거 뭐죠? 아, 또 있었네. 결국 힌트를 전부 다 봤더니 요 뒤에 있는 켄타우로스를 유도하라고 나와 있어서 이거를 역으로 얘한테 씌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주면은 유인을 딱 해버리면서 가라치 요게 바로 기다리니까 좋았어. 와, 이거 은근히 어려웠는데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요번에는 소녀를 회피하는 게 등장했습니다. 쿵쾅쿵쾅 거리는 게 완전히 그거 같은데, 자, 메갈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하나씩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 뭐 음식 같은 게 있죠. 오, 뭐야? 헉! 여자를 획득했습니다. 이거 안 주면 안 되나? 좋았어. 거기다 열쇠까지 나오, 뭐야, 할머니에다가 열쇠. 자, 쿵쾅이를 피해줘야 되는 상태인데, 자, 우선은 요거를 배치를 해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게? 할머니를 딱 배치를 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야? 어, 뭐야, 뭐 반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망했네. 자, 오, 열쇠 열었다. 오, 열렸어. 를 넣어버리면은, 오, 사람이 또 나왔다. 빡쳐가지고 문이 또 열려버렸더니, 그렇지, 초콜릿까지 나와버렸고요. 오, 초콜릿을 줬더니, 오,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했습니다. 오, 거기다가 남자한테 선물을 해줘서 하트가 뿅뿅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아, 요게 저 쿵쾅이가 남자를 데리고 도망을 가버리니까 요렇게 되면은 요 남자를 놔둬버리면 되죠. 그렇지, 요게 바로 기르니까 그렇지. 우리 쿵쾅이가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수공. 복불복이 등장했습니다. 오, 초밥에다가 헉, 다 초밥인데? 와, 엄청 맛있겠네. 자, 여기에 뭔가 또 겨자가 발라져 있는 것 같고요. 돋보기가 나왔었는데 자, 나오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옆방에 뭔가가 있죠? 헉, 여기가 더 맛있는데? 완전히 모둠 초밥이네. 오, 초밥 하나 들어서 동생께 아무래도 꿀맛일 것 같고요. 자, 요걸로 바꿔놓을 수 없나? 요거를 딱 들고 그 다음에 요거를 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원위치 시킨 다음에 요거 먹어버리면 되죠? 요게 바로 기르니까 좋았어. 전부 다 독일 것 같은데? 가라치 내가 바로 기르니까 좋았어. 다이아몬드가 있는 거 보니까 예전에 올렸던 병맛 게임이 생각나는 부분이고요. 자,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오, 좋았어. 오, 뭐 카드 같은 게 나오는데? 카드키를 활용을 해서 황금 마스크를 열 수 있다고 나오고요. 어, 뭐야? 스핑크스에게 먹여버렸더니 스마일로 바뀌어버리면서, 그렇지. 오, 투시기가 등장했습니다. 요거 끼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요거 딱 착용시켜버리. 그렇지, 좋았어. 오, 여기 뭐 있다. 오, 화살표가 나와있는데 요거 눌러보면 이게 뭐죠? 그렇지, 레이저를 꺼버리면서, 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이제 훔치러 간다. 요게 바로 기르니까 좋았어. 요게 약간 불안한데 요게 뭐죠?
어, 괜찮네. 좋았어. 어? 아, 요게 또. 자, 여기서 벗겨놓고 가면 될라나? 다시 해제할 수가 있네. 자, 여기에 레이저가 하나가 더 남아있죠. 그냥 가게 되면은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넘어버렸죠? 들기만 하면 돼. 좋았어. 자, 요걸로 들면 되나? 아, 이렇게 싸서 뒤로도 가야 될 텐데. 그렇지, 몰래 넘고. 어? 뭐야? 세 번째 힌트가 출구는 바로 앞에 있다고 하니까 저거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것까지는 맞고, 아, 여기에 입구가 있었구나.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좋았어. 와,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 좋았어. 그렇지. 자, 결국에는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열어버렸습니다. 여기는 어떤 곳일지 마지막 스테이지 출발합니다. 방해물에 부딪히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기. 좋았어. 오, 요거야? 그렇지. 똥 피하기 같은데 요거는? 끝까지 피해보자. 좋았어. 자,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마무리가 약간 좀 썰렁하기는 한데 이렇게 도장을 한 번 더 받아서 드디어 모든 회피를 마스터했습니다. 이게 바로 회피왕이니까.